와우, 나이스. 빨리 들어가.
넣은 거죠?
어?
저희가 넣은 두 번만 더 넣으면 동점이에요.
사 점 차. 이게 뭐야? 반대 펴야지. 반대 보면서. 그렇지. 천천히 조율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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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율해. 그렇지. 그럼 우연이가 비켜주고, 우연이가 나와주고, 일 대일 치면 나와주고. 그렇지. 연우야 나와서 받아. 어, 레그스로 좋아. 공격 시간 칠, 육, 아, block shot 삼, 와우! 또 넣었어, 또 넣었어.
한 번만 더 넣으면.
야, 한 골 차야, 한 골 차!
어, 바로 역전 나가는 사람이야.
잠깐, 잠깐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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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이렇게 안경을 때려.
자, 연우야 공격시켜, 연우 공격시켜, 연우! 야, 연우 공격시켜, 연우! 연우 줘, 연우! 연우 일 대일 해! 연우 일 대일 해! 슛! 까! 연우 나이스! <laughs> 골 넣었어. 골 넣었어.
아, 저쪽 아무도 안 막아서.
왜 아무.
와.
야, 연우 골 넣었어.
와, 연우 진짜 엄청.
창효야, 제발 좀 빨리 좀 어떻게 좀 해봐. 왜 이렇게 느리냐.
어, 다행이다.
와, 역전이야. 좋아. 와우.
와, 이기고 있어. 호찬이 잘한다. 호찬이 잘한다.
종민아, 너도 한 골 넣어야지.
아, 저 어떻게 넣어요?
반대 빼야지, 반대 뛰어야지. 와우. 뭐야? 뭐야, 갑자기. 갑자기 뭐야? 갑자기 뭐야?
갑자기 역전하는데요? 찬우랑 호찬이가 각성했어,
이게 뭐야 슛! 이 슛 뭐야 너 계속! 호찬우야 공 좀 잡았으면 좋겠어 진짜 제발. 창효야 제발. 창효야 부탁이야. 나의 작은 부탁이야. 볼을 좀 잡아.
호찬이가 각성했어요.
와우! 야 너무 높아! 연우 공격해도 돼. 천천히 넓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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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넓게.
찬우랑 호찬이가 각성한 것 같아요.
어.
갑자기 엄청 잘해요.
너무 좁은 데서 하면 안 돼. 에이, 좁은 데서 하면 다 뺏겨. 한쪽으로 몰아놓고 해야 돼. 공격 시간 칠, 육, 오, 사. 다시 풀어. 반대 한 바퀴 한 바퀴 돌려. 거기서 슛 페이크 왜 임마. 아 나이스 슛. 상대편 골. 야 찬우야 거기서 슛 페이크를 왜 하니? 그냥 나오면 되지 드리블로. 천천히 다 넓게 해서 연우야 사이드 저 끝으로 나가. 연우야 뭐야 이거? Block shot. 오, 오, 오.
안 돼, 일 점 차이다. 상대팀도 각성했어요.
동점이지 다시 또 동점.
아니야?
그러면
저희 팀이 이 점 차로 알고.
어 이 점 차야 이 점 차.
상대 한 골 더 넣으면
어. 와우! 와우!
호찬이 각성했어.
뭐야 갑자기?
호찬이 키 크면 날아다니는 거 아니에요?
너도 날아다닐 수 있어.
아, 전 안 되죠.
연우야 손 들어! 연우야 손 들어! 어우 득점.
저랑
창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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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대일 시켜. 이제 지쳤어요 창효.
저희가 이기고 있어요.
야 뭐야 여기 잡는 거야 창효는 볼을. 득점.
드디어 동점이다.
동점이야 동점. 거기 다 거기 가면 지옥이야. 애들 있는지 어디 있는지 보면서. 우연아 돌아가야 돼. 네가 돌아가야 일 대일 치지. Wow. Wow. 오. Wow 오구현 나이스 플레이. 와 오구현
안 돼, 안 돼.
득점.
사십 대 사십이야.
또 동점. 넓게 벌려놓고 야. 어?
오, 나이스 나이스. 전쟁터야 원래. 거기 어 수비 좋아. 그렇게 하는 거야 수비는. 야, 찬우야 잡아야 돼 그런 거. 너 닿았어 안 닿았어? 오케이. 너 닿냐? <laughs> 해 빨리 해. 공격해 공격해. 너 내가 비디오 돌려본다. 너 동영상 돌려볼 거야. 너 이따 내가 돌려볼 거야. 야! 야, 너 이따 내 동영상 돌려볼 거야. 집에 가서 너 닿나 안 됐나? 야, 좀 떨어져서 막아라. 야, 인간적으로 좀 떨어져서 막아. 넓게 쳐, 넓게 서, 넓게 서. 연우야 내려가. 거기서 일 대 일 치면 안 돼. 애들 많잖아. 찬우야, 니도 공격 봐. 야, 높이 주면 다 뺏기지. 역전당했어. 일 분 남았어. 한 골 차야. 어떻게 할래? 야, 뭐야 뭐야. 거기서 뺏겨버리면 어떡해. 오, 나이스. 찬우, 찬우 어떻게 할 것인가? 찬우, 아, 연우야. 어, 뺏기겠다. 야, 잘못하면. 어, 나이스 패스. 아, 이런. 자, 동점. 야, 남은 시간 이십사 초. 아, 찬우 찬스. 야! 자! <laughs> 그걸 못 넣냐 이 자식아. 네가 넣어야 될 거. 야, 안 끝났는데? 이 바보들. 야, 찬우야, 너 왜 그거 못 넣냐? 찬우야, 찬우야, 그걸 못 넣냐?
이긴 거예요?
어, 이겼어. 잘했어. 인사하세요.